네, 오밤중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매주 일요일 이 시간에는 이 분 뉴스 김대호 피디와 함께하는 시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김대호 피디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대호입니다. <laughs> 네.
예, 요즘 바쁘셨다고요?
아니, 아닙니다. 광주 다녀왔습니다.
그렇죠. 광주 다녀왔는데, 아, 물어볼 게 되게 많아요.
네. <laughs>
어, 광주, 그러니까 가니까 분위기 일단 어떻든가요?
아, 광주가 아직까지 살아있음을, 가슴 뛰게 열정적으로 살아있음을 느끼고 온 그런 날이었습니다.
음, 음, 광주가 살아있었다.
네.
다행이네요. 근데 광주가 살아있는 거는 글쎄 뭐 아마 그랬, 그랬으리라 생각을 하는데, 어, 전한길이라든지 이런 극우 인사들이 거기 가가지고 이제 깽판 쳤잖아요. 쉽게 말해서. 어떻게 광주에 가서 계엄령을 옹호하는 발언을 합니까? 이게 참 마치 그거예요. 살인 피해자 집에 가가지고 가해자를 두둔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어, 광주 시민들 혹시 상처를 입지 않았을까? 그게 좀 걱정되긴 합니다. 어떻든가요?
네. 그래서 저도 그게 걱정돼가지고 다녀온 거거든요.
어, 네네.
혹시나 이 저기 지금 뭐야 반대 집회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쏟아져 오는데 민주화의 상징인 광주가 그 조금이라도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날까봐 제가 걱정돼서 한 걸음에 달려갔는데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laughs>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광주가 괜히 광주라고 불리는 게 아닌가 보더라고요. <laughs>
일단 정리를 할게요. 그러니까 전한길을 비롯해서 그러니까 극우 인사들이 광주에서 어, 윤석열을 찬양하는 집회를 열겠다, 계엄을 옹호하는 집회를 열겠다라고 밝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것 때문에 다들 우려를 많이 했고 혹여 충돌이 생기지 않을까, 또 한편에서는 광주 시민들이 얼마나 낙담하실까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 많은 분들이 지난 바로 어제군요. 어제 또 광주를 달려 가셔가지고 이 전한길이나 이런 놈들이 함부로 행동하지 못하도록 하겠다고 또 반대 집회를 또 준비를 하셨단 말이에요. 어, 근데 거기 이제 갔다 오신 거잖아요.
네.
어, 광주 시민들 일단 분위기 좀 자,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죠. 전한길, 아, 나 같으면 한 대 팼을 것 같은데, 예, 한 대 맞고 가지는 않았어요?
<laughs> 아, 일단은 설명을 드리자면 저기 반대 집회는 오후 한 시부터 열렸고요.
음,
그리고 민주 집회는 네 시부터 열린 겁니다.
음,
그런데 이제 제가 그거보다 열이 받았던 건 마치 한 시에 먼저 시작한 저 탄핵 반대 집회가 사람 이만큼 모여있고 찬성 집회는 요만큼 모여있다.
음. 음. 아니, 조선일보 딱 이렇게 보도를 했더라고요.
예, 그렇게 막 라이브로 생중계 띄워놓고 있는데 잘 모르잖아요, 이 사람들이.
어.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초반에 어, 뭐야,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 그리고 그 사진을 가지고 장난질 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우려를 했었는데 막상 광주 현장에서 <laughs> 봤을 때는요, 아, 뒤에 행렬이 끝이 없이 이어졌거든요.
음.
그거를 보면서 광주 시민분들도 마찬가지고 광-, 어딜 감히 광주에 하면서 그때 저도 만났던 분이 대전, 대구, 막 부산, 저는 서울 막 이렇게 각지에서 광주를 지키자고 오셨던 분들이 금남로를 가득 메운 걸 보면서 <laughs> 저는 이제 그런 거를 좀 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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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보니까 그 집회가 저, 저 극우들 집회가 삼만이 모이고 민주진영에서 이만 모였더라 이렇게 된 것도 있고, 어디는 그 극우 집회는 만 명, 이만 명 정도밖에 안 모였고 민주진영에서 삼만, 오만이 모였다 뭐 이렇게 보도가 다르던데 시각에 따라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가 있었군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먼저 열었군요.
네.
아,
원래는 주집회도 두 시간인데 한 시부터 땡겨서 하더라고요.
아, 의도가 있었던 것 같아, 그것도.
음.
자, 갔다 온 사진을 이렇게 준비를 해 주셨어요. <laughs> 예, 아, 우리 대, 대호 피디 잘 다녀오셨네요. 어, 이렇게 해맑은 표정을 짓고 있을까?
아, 제가 열차를 못 구했다가 주변에서 계속 차로 운전해서 가면 제가 또 미숙해갖고 걱정들 많이 하셔, 가지, 가면 안 된다 이렇게 하셨다가 <laughs> 아니, 왜냐면 또 거리가 뭐 한 네 시간 이상 걸리니까.
어, 어, 음, 운전 미숙이어서. <laughs> 그렇죠. 아주 먼 거리예요.
그러다가 제가 사려고 막 하다가 어, 한 장을 딱 구했어요.
네.
저게 이제 열두 시쯤에 딱 도착해서 네, 네,
밤에, 자정에. 야, 그럼 하루를 주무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집회, 아니, 그 다음날 오후에 집회 참여했네.
네. 일단은, 일단은 <laughs> 돌아오는 차든 숙소든 생각 안 하고 일단 가.
<laughs> 일단 가고 보자. <laughs> 야, 이거 젊으니까 좋다. 어, 젊으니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이것도.
네, 네,
<laughs> 아무튼 그렇게 광주역에, 광주 송정역에 도착을 하셨군요.
네,
그래서, 그래서 저렇게 해맑은 표정을 짓고 있구나.
네. 저것도 못할 뻔했어요.
아,
왜냐면 직전에 티켓이 한 장이 나와서 겨우 탄 거였거든요.
아,
용산역까지 타러 가는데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택시기사님한테 사정해가지고. <laughs>
아하. 내가 지금 꼭 가야 합니다.
네.
그래서 시간이, 어, 모자랍니다.
네.
<laughs> 빨리 좀 가주세요라고 하셨군요.
일단 그래서 예매를 했는데 제 시간에 용산역에 못 도착할 것 같아서 조마조마했는데 기사님이 잘 가주셔갖고 도착했습니다.
예. 음. 자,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표를 사서 우여곡절 끝에 출발했고 갔더니, 네, 이런 모습. 이게 이제 우리 민주 진보 진영의 시민들이, 예, 금남로에 모여 있는 모습이죠.
네. 네, 맞습니다.
이야, 많이 오셨네요.
네. 이게 약간 중간에서 멀리 좀 떨어져서 찍은 건데도 불구하고 보시는 것처럼 많이 모였죠.
음, 네.
가득 찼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일부 언론들의 보도를 보면은 민주진보진영 쪽 그 집회 자리가 듬성듬성 하던데 그게 진짜로 듬성듬성했던 것이 아니라 집회 여는 시간이 달랐었기 때문이군요.
네. 그러니까 집회 열리지 않았을 때 시간에 방송을 해놓고 양측이 비교되게끔 해놓고 정작 집회가 시작되고 이제 막 사람들이 엄청 모이기 시작했을 땐 이미 철수한 방송사들이 꽤 있었죠.
어, 음, 그래 놓, 그러니까 아무래도 진보 진영이 그 인원 동원이 적었다라는 식으로, 야, 이거 정말 야비한데요?
음.
그러니까 한 시에 그쪽에서 극우 진영에서 집회를 시작했으면 오후 두 시, 세 시, 두 시쯤 되면, 세 시 정도 되면 완전히 끝이 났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네. 아, 늦게까지 했어요. 저기도 한 네 시 넘어서까지 넘어서까지 했고.
늦게까지, 네 시까지. 그럼, 음, 아, 그랬으면, 그러니까 미-, 지금 우리 민주시민들이 모이는 시간은 네 시라 그랬으니까 세 시 반 정도부터 모였을 것이고, 네. 가장 피크가 모였다면 네 시 한 이삼십 분 정도 되지 피크였을 텐데, 그 전에 이미 다 방송사 카메라하고 다 철수를 해버렸다는 얘기인 거 아니에요.
네, 그런 것도 몇 군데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여섯 시 넘게까지 이어졌거든요.
음,
이게 왜냐면 이제 <laughs> 발언 시간이 이게 마음속에 있던 말들을 꺼내시느라 길어지다 보니까 여섯 시 넘어서까지 계속 늘어났어요.
음, 그치. 음, 아, 계속 늘어났군요.
네. 사실 저 뒤편의 광장, 전일빌딩 뒤로 광장에서도 제가 사진을 잘못 구해갖고 없는데 엄청나게 많이, 지금 앉아서 앞에 보이는 중간에서 찍은 건데도 불구하고 많아 보이잖아요.
음, 음, 네.
저거보다 수배가 더 많이 앉아 계셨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앞쪽으로 찍은 사진이었고 이 뒤쪽으로 찍은 사진이 또 있었다라는 말씀이시죠.
음.
아, 그래요. 이제 일단 그 광주에서 이 분위기는 그 전환기를 완전히 제압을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제압이 문제가 아니라 참, 아, 이런 집회를 연다는 것 자체가 어처구니가 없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도 사실은 어디가 더 많이 왔냐는 이미 현장에 도착했던 순간부터는 중요하지 않았고요.
음, 중요한 게 아니죠.
이번에도 똑같지 않습니까? 오일팔 신군부 독재 정권에 대해서, 군사독재 정권에 대해서 강의하던 두 사람이 누군가는 오일팔의 민족의 정신을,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자리에 섰고, 누군가는 반대로 그 뒤편에 서서,
음, 음, 음. 그 황현필 씨가 나왔었죠.
네.
그래서 이 전한길이 헛소리를 하면 내가 맞상대 해주마 라고 해서 황현필 씨가 갔어요.
음.
어, 황현필 씨도 고향이 아마 영남일 거예요. 영남 지역일 거예요. 어, 약간 어투가 경북, 말 그대로 경북 어투거든. 찐 경북 어투야, <laughs> 사실 그 사람은.
그걸 보면서 아, 저 맞대결이 볼만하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어, 황현필 씨도 이렇게 나와주셨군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양측의 서로 다른 같은 역사를 가르치던 사람들이 같은 다른 자리에 서 있다라는 모습에 되게 약간 분위, 기분이 이상했는데, 근데 왜 어디가 더 많이 나왔는지 중요하지 않냐면 어느 순간 제 눈에는 금남로 거리에 이번에도 우리가 이긴다 생각하고 나와 계신 분들의 모습을 보니까 그분들밖에 안 띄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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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근데 이제 마음 아팠던 거는 딱 두 가지였죠. 첫 번째로는 천구백팔십 년도 이제 오일팔 운동 때 그 금남로에서 마찬가지로 최전선에서 민주운동을 하셨던 분들이 사십오 년이 지난 지금 이십오 년도에도 여전히 현역으로 나와 계신다는 게 감사하면서도 마음 아팠고, 두 번째로는 광주 시민분들한테 여러 가지 여쭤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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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오늘 어떻게 많이 나올 것 같으신지 어떤지.
음.
광주에서 집회가 그렇게 자주 열리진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음,
이번이 열네 번째인데 주기적으로 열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저도 걱정을 했었던 건데요.
음,
감동받았던 거는 뭐였냐면 광주 시민분들이 대부분 비슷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번에 무력 충돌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음.
대부분. 그래서 이제, 어,
또 그렇다니까 나 같은 사람은 가서 저 전환기를 저 패주고 싶은데 또 우리 광주 시민들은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말을 뜻을 이제 지나다니면서 한번 쭉 한 바퀴 돌면서 보니까 이해가 됐던 게, 사실 제일 열받는 분은 건 광주 시민분들일 거 아니에요.
예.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laughs> 누구보다 욕하고 막 사뜨질하고 막 이렇게 분노가 치밀어 오르실 텐데, 여기는 우리 민주화 상징의 역사적인 장소다.
음, 음,
그분들이 숭고한 희생이 있었던 장소이기 때문에 다시는 마음 아픈 일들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라는 의미에서 전해주신 것 같아서 저도 이번에는 어, 일부러 막 반대 집회 쪽에 놀러 가거나 그 취재 가거나 그러진 않고 그냥 이 앞에 제 앞에 아름다운 눈에 띄는 분들만 눈에 담고 왔습니다.
음, 음, 나. 아마 저 전한길은 거기서 무슨 사태가 나기를 바랬을런지도 몰라요. 어, 그걸 노리고 거기까지 간 거야. 어, 솔직히 한 대 얻어 터질라고 간 거거든.
황현필 선생님이 했던 이야기 중에 기억에 남는 게 하나가, 마치 유대인 학살한 장소에 나치가 연설하러 오는 것과 같다.
예. 그러니까.
그게 공감이 되는데, 그런데 제가 궁금했던 것 중에 광주 시민분들이 했던 말들 중에 광주 사람들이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하셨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날, 그러니까 어제 그 광주시 집회를 열었는데 뭐 이만을 모였니 삼만을 모았니 하지만 광주 사람들이 아니라 딴 외지 사람들인 것 같다라는 말씀이시죠?
음. 네.
아니, 그 얘기가 많았어요, 안 그래도.
그러니까 광주에서 이 상징적인 곳에서 계엄을 옹호하는 탄핵 반대 집회를 하는데 광주 사람들이 이렇게 모일 리가 없다, 이상하다 이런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그렇죠. 그 얘기할 사람은 없어요.
음. 그래서 제가 돌아와가지고 찾아와서 봤더니 재미있는 걸 하나 찾았습니다.
어, 자, 그래서 가져온 사진이 이 사진이시죠.
네.
아, 서울 금란교회 두 대, 세이브코리아 구포, 이거 부산이네요.
네.
두 대, 사랑침례교회 두 대, 나라사랑연합 스물두 대, 오우, 부산 초대교회 세 대, 구미 자유시민연대 일곱 대, 김천 자유시민연대 한 대, 애국연합 다섯 대, 대구투쟁본부 열두 대, 와, 태극연합 두 대, 전주초대교회 두 대, 자민련 세 대, 울산 선양교회, 뭐, 뭐야, 육십 대 정도가 넘네요.
저게 이제 다른 분들께서 그날 광주에 왔었던 버스들을 다 체크를 하시는 건데
어, 체크를 해보니까,
확인된 것만 육십사 대가 넘는다.
하, 그러니까 동원을 한 거군요.
전국에서 왔다고 봐야죠.
전국에서 동원을 했네.
네.
야, 야, 이 정도면은요, 뭐 한 대에 마흔 명 정도씩 탔다고 하더라도, 어, 한 삼천 명 정도는 충분히 타고 왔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이렇게 인력을 많이 동원을 한 거, 한 거군요. 버스 눈에 띄는 것만 이렇게 예순네 대씩 몰려들었다. 그렇지. 근데 이런 현상은 사실 동대구 때도 비슷했대요. 동대구 때도 대구 사람들이 모여든 게 아니라 일부러 전국에서 다 끌어모았다라는 거야. 그래서, 어, 사람이 많은 것처럼 티를 내려고 그렇게 전국에서 끌어모아서 오만 명이 모인 거예요. <laughs> 여튼 뭐, 네.
지금 그래서 요번에 서울대에서도 토요일 날 집회가 있었는데 서울대학교에서 어떤 놈들이 탄핵 반대 집회를 하겠다 해갖고 거기 사람 친구들 열받아갖고 무슨 말도 안 되는 해갖고 찬반 집회가 생겼어요.
네. 음. 그렇죠. 음.
그런데 서울대학교에 학, 서울대학교 학생들도 아닌 탄핵 반대 집회 지지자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예.
그, 보니까 여-, 노인들이 많이 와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잘못됐다.
음.
이런 이야기를 꼭 하고 싶고요.
원정을 와가지고, 글쎄, 원정을 올 수도 있고, 그래서 응원을 올 수도 있고, 다 좋은데, 하여튼 남의 동네 갔으면 깽판을 치지 말아야 될 거 아니야.
음.
서울대 거기 들어가서 이제 음. 자기들 입맛에 안 맞는 애들, 그러니까 탄핵을 해야 한다. 반윤석열 음. 집회에 가가지고 깽판 쳤다는 거 아니에요, 이분들이.
네. 그래서 일단 다음 사진을 한 장 준비해 왔는데요.
네, 다음 사진을 볼까요? 다음 사진은 어떤 사진인가요?
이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가. <laughs>
어, 이게 이제 서울구치소 앞에서 열린 집회인 것 같네요. 예, 이 서울구치소 앞에서 열린 집회. 자, 이거 어떻게 되는지 하나 보겠습니다. 광주에 몰렸다더니 한산해진 서울구치소 앞 탄핵 반대 집회. 아하.
<laughs> 그러니까 인력 동원을 광주로 싹 다 끌고 가다 보니까 막상, 어, 윤석열이 지금 갇혀있는 서울구치소 앞에 집회는 또 사람이 쑥 줄었군요. 보니까 빈자리가 군데군데 보이네요, 확실히.
음. 이게 설명을 추가적으로 해드려야 되는 게 요즘 저기 탄핵 반대 집회가 좀 많이 줄었거든요.
네. 음.
서로 막 싸우는 거 맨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원래는 서울구치소가 저희가 이제 조금 남아있는 메인 중에 하나예요.
음.
태호 씨 원래 저기 원래 없어요. 그것도 맞는데 <laughs> 더 없는 게 없을 수밖에 없는 게 이들의 힘이 약해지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음. 음흠.
그런데 지금 싸우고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정, 전광훈과 세이브코리아 그러면서 하는데 <laughs> 이 행태들을 보면서 앞으로 더 보세요.
자기들끼리 뭐 싸우고. 음.
이, 이들의 싸움은 더 심해질 거고, 그래서 전광훈이 지난번에 전한길 강사 보고 어?
음흠.
우리 쪽 안 오면 전한길이 무슨 역사 강사냐, 역사를 가르치냐 그런 말을 했었거든요.
<laughs>
<laughs> 곧 있으면 이제 전광훈 쪽에서 친중 친북 빨갱이로 이제 공격 들어갈 겁니다. 한다 그랬거든.
아, 요즘 그 동네 재밌어요.
<laughs>
자기들 입맛에 안 나면 다 친북, 친중, 빨갱이래.
네.
아니, 그러니까,
음. 그래서 네.
아니, 이게 뭐냐면은 한동훈 보고 탈모사, 어, 이렇게 얘기할 때까지만 해도 그러려니 했어.
음.
그거는 뭐 이제 저 그 내부에서의 갈등이나 행태를 보고 비판하는 건데, 하여튼 입맛에 안 맞으면 전부 다 친북이니 친중이니 이래버리는데 되게 황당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아무나 다 화교야. 졸지에 화교되는 사람들 많더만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한번 두고 보시면 어떻게 끝날지 한번 보면 좋겠고요.
네.
일단은 그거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다?
음.
저기서는 지금 계속 광주가 바뀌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하거든요.
음. 음.
광주는 어, 바뀌지 않았고 여전히 아직까지 가장 가슴 뜨거운 도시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음.
참고로 혹시 광주 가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거기 맛집들이 되게 많은데 그 근처에 서울 깍두기 집이라고 있어요.
음. 어.
그래갖고 이거는 날 들어오라는 건가? <laughs> 해가지고 아, 서열 정리 한번 해야 되겠군 하고 갔는데 어머, 어, 그렇게 맛있는 건 처음 봤어요.
<laughs> 아, 그래요.
광고나 이런 건 아닌데 그래 제가 오시는 분들 위해서 조금 드실 수 있도록 미리 결제를 조금 해놓을까 했는데 거기 사 주인님이 그러지 않아도 들어올 데가 없을 거예요.
음. 음.
장사 잘 된다 이 얘기죠. <laughs> 그래서 어, 광주의 이 따뜻한 어, 맛들도 한번 보았는데 혹시 기회 되시면 꼭 가셔서 여러 군데 한번 들어 드셔도 보시고요. 굉장히 잘 돼 있고 맛있는 데도 많습니다.
네. 이제 그 광주 얘기를 하니까 이제 제 대학 다닐 때 생각이 나는데 이제 오일팔 조금 되기 전이었, 아, 오일팔 지나고였구나.
네. 음.
지나고 여름방학이 막 시작이 된 날이었는데 아무 생각 없이 친구들이랑 광주 갈까? 된 거야. 한 세네 명이 몰려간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그 두 명은 고향이, 그러니까 나 한, 나는 부산, 또 한 친구는 대구, 또 한 친구는 충청도였어요. 그러니까 광주 사람은 아무도 없던 세 명이서 몰려간 거야. 그래서 가서 뭐 하게? 그러니까 야, 광주 가면은 그, 그 오일팔 묘지부터 가야지 뭐 이렇게 얘기하고 막 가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제 광주 간 거예요. 갔는데 이제 그때부터 난, 난감한 거야. 버스를 뭘 타야 되는지 <laughs> 알 수가 없잖아. 그래가지고 길거리에 있는 사람한테 제가 우리가 지금 망월동 묘지 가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가면 되느냐. 그러니까 자세히 보더니 세 명한테 다 말 시켜보더라고. 그러더니 외지 학생들이네 그러더라고요.
음.
그렇다고. 그 어디서 왔냐. 그러니까 뭐 우리는 원래 고향은 어딘데 지금 서울에서 왔다 이러니까 잠시만 기다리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어딜 막 전화를 거세요. 그러더니 갑자기 어떤 버스를 갑자기 세워. 버스가 서.
네.
그러더니 타래. 네? 이랬더니 타래. 이걸 타래. 탔죠. 그랬더니 학생들 우리가 딱 타니까 이분이 그 버스 기사를 붙잡고 이 학생들이 지금 망월동 묘지를 가야 되는데 어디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러니까 이 학생들을 어디까지 대월해둬서 어느 버스를 태워줘라. <laughs> 야, 나 정말 놀랐다는 거 아니에요.
야.
그래서 뭐 하여튼 어떻게 어떻게 갔어요.
네.
갔는데 그러면서 여기에 내려서 버스 그 길 건너서 몇 번 버스를 타라 그러더라고요. 그러고 있는데 상대 맞은편에서 그 말하신 말씀하신 그 버스가 오는 거야. 그랬더니 이 버스 기사가 갑자기 차에서 내리더니 주변에 양쪽에 차를 다 세워버려. 그러더니 우리 막 지나가래 빨리. 그러면서 맞은편에 있는 저 버스 기사, 이제 내가 우리가 타야 될 버스, 그 버스 기사한테 막 이 학생들이 서울에서 왔고 원래 고향은 어디고 막 얘기하더니 지금 가야 되니까 데려다 줘!
네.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되게 황당했죠. <laughs> 근데 그래서 어째 그 버스를 탔어. 근데 그 버스를 타니까 이분이 아, 우리가 지금 망월동 묘지를 가는데 어, 이게 망월동 묘지 앞에까지 가는 버스가 있고 그 앞, 그 조금 못 가서 그 종점까지 가는 버스가 있는데 우리는 종점까지 가는 버스다. 거기서 걸어가야 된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아, 예, 좋습니다. 한 이십 분 걸으면 된대. 어, 그럴게요. 라고 갔는데 갑자기 길 가는데 어떤 할머니가 아이고, 이 학생들 멀리서까지 왔는데 그거 조금 못 가주냐고. 그거 갖다 데려다 주라고 이런 거야. 그러니까 아니 우리가 그러니까 운전기사분이 우리가 차고에 들어가면은 차를 뺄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럼 우리가 안 내릴 테니 학생들 데려다 주고 돌아 나오자는 거야. 그 거기 몇 분 제법 여러 분 타고 계셨거든요. 어, 그러자 그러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망월동 묘지 바로 앞에까지 갔어요. 바로 앞에까지 가고 거기서 탁 참배하고 탁 나오는데 와, 이래서 광주구나.
광주 굉장히 정이 넘치는 도시입니다.
네. 하, 이게 그게 이제 내가 스물두 살 때거든요.
음. 음.
아, 삼십 년 전이네. 하, 여전히 광주는 광주네요. 아, 아이고, 이번에 갔었어야 되는데 나도 안타까워라.
아, 또 기회가 또 있을 겁니다.
<laughs> 네.
아무튼 굉장히 어, 잊지 못할 그런 경험이 될 것 같고
네.
그래도 한시름 걱정은 덜게 됐더라고요. 막상 가서 보니까 아, 내가 광주가 괜히 광주가 아니구나.
음,
<laughs> 그래도 잘 다녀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잘 다녀오셨네요. 자, 오늘 제가 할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 지금 딴 얘기 아니라고 시간을 조금 끌었어요.
<laughs>
자, 그럼 일단 여기서 잠시 끊고, 예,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네. 네.
이제부터. 네, 본론 들어가기 전에 잠시 끊고 갑니다.
하.